깨비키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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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비키즈. 깨비키즈. 지금은 깨비키즈 시청 시간입니다. 무서운 먼지 괴물.
엄마, 놀이터에서 조금만 놀다 올게요.
몽구야, 뉴스에서 오늘은 미세먼지랑 황사가 심하대. 집에서 노는 게 좋겠는데.
황사? 미세먼지? 그게 뭐예요?
황사는 사막에서 불어오는 모래바람 같은 건데 몸에 해로운 미세먼지까지 높다잖아. 엄마처럼 집에서 책 읽는 게 좋아.
<laughs> 아이, 싫어요. 책은 어제도 읽었어요. 밖에서 놀고 싶단 말이에요. 마스크 하고 갈게요. 네? 이슬이랑 판돌이도 나온다고 했어요. 엄마.
알았어. 대신 마스크 절대 벗으면 안 된다. 응?
그럼요, 그럼요. 됐죠? 다녀오겠습니다. 몽구야, 왔구나. 응. 아이, 답답해.
마스크는 왜 벗어? 엄마가 오늘은 황사랑 미세먼지 심하다고 꼭 마스크 하라고 하셨는데.
아, 몰라. 갑갑하단 말이야.
몽구야, 이런 날에는 긴 팔, 긴 바지를 입으라고 하셨어.
더워, 덥다고. 후, 봐, 아무 일도 없잖아. 괜찮을 거야. 술래잡기 할까? 그래.
나는 미세먼지, 황사 괴물. 후!
어머?
에? 에이? <laughs> 나는 미세먼지, 먼지 괴물. 뭐야, 시시하게. 모조리 마스크를 하고 있잖아. 에이, 이럼 괴롭힐 수가 없는데. 어디 보자.
잡아! 이슬이 잡았다! 이거 놔, 몽구야!
오호라!
몽구야!
겁도 없이 마스크를 하지 않은 녀석이 있다니. 오늘은 아주 운이 좋아.
아차! 몽구야, 괜찮아?
괜찮기는.
모르겠어. 갑자기 기침이 콜락콜락.
에취! 왜 이러지?
오호, 기관지 천식 증세군. 아주 좋아.
그러게, 마스크 하라니까.
안 돼!
아, 괜찮아. 자, 다시. 가위바위보!
응? 아직 괜찮다고? 아닐 텐데. 으아!
콜락, 콜락! 몽구야, 내 눈이 빨개. 눈곱도 있어.
에이, 뭐야. 눈곱 좀 떼.
그래?
결막염까지. <laughs> 좋아, 좋아.
어머? 몽구야, 팔은 왜 그래? 어, 팔?
그러게, 빨간 것 같은데?
몰라, 좀 따끔거려.
안 되겠어, 몽구야. 오늘은 이만 들어가자.
그래, 그게 좋겠어. 아, 아니야. 한창 재밌는데 좀 더 놀아. <coughs> 에취!
<laughs>
넌 누구야?
이제 나를 알아채다니. 난 미세먼지 황사 괴물.
몽구야, 마스크라도 써.
안 돼!
이 못된 먼지 괴물아, 저리 가!
가라면 가는 먼지가 아니라고. 오! 하하하! 미세먼지 모래바람아, 몽구의 코와 입속으로 쑥쑥 들어가라. 후!
안 돼! 몽구야, 도망쳐! 어서!
하하하! 내가 놓칠 줄 알고. 후! 후!
그만해!
하하하하하! 후! 후!
저리 가라니까!
후! 후!
그만해, 그만! 몽구야, 살려! 도와줘요, 안전맨!
안전, 안전, 안전맨!
야! 으아! 으아!
아야! 안전맨!
몽구, 몽구! 위험한 녀석 몽구! 미세먼지에 황사까지 심한 날에 마스크도 쓰지 않고 짧은 팔을 입고 돌아다니면 어떡하냐? 미세먼지랑 황사를 얕봤다간 큰일 난다고.
이렇게 무서운 녀석인 줄 몰랐죠?
아, 자, 지금부터 미세먼지 황사를 피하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따라하도록.
네!
첫째, 외출 시 긴 옷을 입고 마스크를 착용한다.
착용한다.
황사와 미세먼지가 피부에 닿거나 코와 입을 통해 몸속으로 들어갈 경우 결막염, 비염에 걸릴 수도 있어. 몽구 이 녀석 봐. 눈물 콧물 범벅이지?
피부도 가려워요.
그러니까. 둘째, 미세먼지나 황사가 실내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창문을 닫고 물 청소를 한다.
한다. 안전맨, 이제 먼지 괴물은 없어진 거죠?
아니, 물이 마르면 또 나타날 거야.
그럼 저 집에 빨리 갈래요. 이슬아, 가자. 응, 고마워요, 안전맨.
집에 가면 손발 꼭 깨끗이 씻어야 한다. 응? 아,
다녀왔습니다. 와, 엄마, 창문을 열어놓으시면 어떡해요?
어? 환기 좀 시키려고.
안 돼요, 안 돼. 공기청정기를 돌리세요. 먼지 괴물이 들어올지도 모른다고요.
먼지 괴물?
빨리 물 청소도 해야 해요.
<laughs> 몽구 녀석, 먼지 괴물한테 제대로 혼났나 본데?
안전맨, 네가 나에게 물을 뿌렸겠다.
그거야, 네가 애들을 괴롭히니까.
용서할 수 없어.
아, 저리 가! 아, 저리 가라고!